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거룩한 주일 아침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한결같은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저희의 지난 한 주를 지탱하셨음을 고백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손길로 인도하시고 위험 가운데 지켜주시며 부족한 저희를 여전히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계절은 가을을 맞이하여 열매 맺는 때가 되었사오니 저희의 신앙도 성숙의 열매로 주님께 드려지게 하옵소서. 말씀을 가까이 하여 믿음이 깊어지게 하시고 기도에 힘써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혹 지난날 게으름과 불순종으로 주님을 근심하게 한 허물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 은혜로 새롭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며 은혜교회가 말씀과 기도로 굳건히 서서 지역과 열방을 섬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님들께 성령의 충만을 더하시고 맡겨진 사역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교회의 장로, 권사, 집사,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연합하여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을 세워주시고 사회 전반에 진리와 정의가 바로 서게 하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낙심하는 이들이 많사오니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불평등과 갈등이 치유되며 서로를 배려하는 사랑의 문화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나라의 위정자들이 권세를 남용하지 않게 하시고 국민을 섬기는 마음으로 공의롭게 다스리게 하옵소서. 주님, 특별히 다음 세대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아들, 딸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세상의 풍조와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학업과 진로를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며 장차 가정과 교회, 나라와 세계를 책임질 귀한 일꾼으로 자라게 하옵소서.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주님의 보호하심을 더하셔서 순결한 믿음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세계 곳곳에서 수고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낯선 문화와 언어 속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며 그들의 가정과 사역지를 주님 친히 지켜주옵소서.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 확장에 아름다운 열매로 맺히게 하옵소서. 박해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고난 중에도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주님, 또한 고통과 외로움 속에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병상에 누워있는 환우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경제적 어려움으로 낙심한 가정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홀로 외로운 어르신들을 지켜주시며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주님께서 친히 받아주옵소서. 찬양이 하늘에 닿게 하시고 기도가 주님의 보좌에 상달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기름 부으셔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되게 하시고 성도들의 굳은 마음이 변화되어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드려지는 헌금이 주의 나라 확장에 쓰임 받게 하시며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마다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